가을 제철에 맛있는 대게 베스트 쓰리 사세요. 포항 구룡포 프리미엄 자숙 연지홍게는 정말 많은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배송 속도는 빠르고 포장 상태도 완벽해 신뢰를 더합니다. 이 제품의 매력은 그 맛에 있습니다. 대게 못지않은 풍부한 맛과 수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선다는 후기가 이어집니다. 특히 내장이 꽉 차있어 비빔밥으로 즐기면 그야말로 밥도둑입니다. 사이즈는 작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알찬 살과 고소한 내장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. 가성비 또한 뛰어나 여러 번 재구매하는 고객들이 많아 품질의 우수성을 인증합니다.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이 홍게, 올여름 최고의 별미로 추천드립니다. 박달 자숙, 영덕 대게 홍게 일 킬로그램는 진정한 해산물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고객님들께서 극찬하신 이 제품은 신선함과 맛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. 게살이 풍부하고 짠맛 없이 깔끔한 풍미를 자랑하며 라면이나 찜, 요리에 넣어도 그 맛이 배가 됩니다. 가성비 또한 뛰어나 주말마다 찾게 될 정도로 인기 있는 아이템입니다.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조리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대게의 진수를 경험해보세요. 프리미엄 연지홍게, 진정한 해산물 애호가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고객들의 찬사가 끊이지 않는 이 홍게는 수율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살이 꽉 차있어 한입 물면 바다의 풍미가 가득 느껴집니다. 배송 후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하며 간편하게 쪄서 바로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가족과 함께 나누어 먹거나 라면에 넣어 먹는다면 그 맛은 더욱 극대화됩니다. 바다의 향을 머금은 이 홍게와 함께 특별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재구매 의향도 높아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해산물의 진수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